경기도 이천 장호원 서편에 자리 잡고 있는 백족산입니다. 장마철에다가 궂은 날 산행이라 자풀이 우거져서 길을 잃고 많이 방황도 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정상 근처에 백 개의 발을 가진 지네가 살았다는 지네굴인 굴바위가 있는데, 그래서인지 산의 이름이 지네의 다리 수만큼이나 많은 작은 봉우리와 골짜기를 가졌다고 해서 백족산이라고 부르게 됐다는 설이 있답니다. 이제 한자 표기는 흰 백자를 쓰지만 조선시대 지리나 지도에는 일백백자를 써서 이 전해지는 지네의 발수와 같은 일백백자를 쓴 게 아닌가 생각된다네요. 능선 길이 아주 잘 나 있고 지네굴이 있는 근처 이외에는 거의 다 육산길이지요. 한 남쪽 오남리에는 청미천 상류를 막아놓은 지점보가 있는데, 조선 인조 때 권세를 휘두른 김자점이 명당자리라고 해서 많은 사람들을 동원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무량사 앞에 설치된 등산로대로 산행을 하려고 했었는데 굴바위를 지나 서편 기슭 임도를 따라 가는 데서부터
이천시에서 다섯 번째로 높고 백 개의 지네 발을 가진 지네가 살았다는 전설에 의해서 백족산이라고 붙여진 장호원에 있는 백족산 등산을 하기 위해서 무량사 앞에 왔습니다.
이 안내도로는 굴바위 이후에 서편으로 길 찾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미타전입니다. 사천왕문인데 사면불상하고 삼 층 석탑인가 오 층 석탑인가.
점심 공양이 끝났으니 점심 먹고 가라는데 사양한 채 출발했습니다.
나한전, 오백나한전이라는데 한 시 이십육 분 등로는 무량사 우측에 있어요. 등산 시작합니다. 이렇게 계단으로 올라가서 지금 능선에 올라오니까 복숭아밭이 있고 왼쪽으로는 무량사예요. 사백오 미터의 무량 백족산을 오르는 길은 잘 나 있어요. 한 시 삼십 나무 계단이 나왔어. 그 나무 계단 끝에 있는 바위, 이게 애기바위인가? 지금 그 바위인데요. 뒤돌아본 거예요. 그 바위를 한번 더 돌아보고 등길 양편에는 그 시 폭이 등로 양편에는 청미문학회에서 제작된 시화 천이 여러 개 붙어 있어요. 시 삼십칠 임도 삼거리에 왔는데 왼쪽에 무슨 건물이 백족산 관리사무소요. 무량사 왼편 계곡에서 올라오는 임도와 여기서 만나네. 그 앞에 있는 안내판이요. 정상 팔백오십 미터. 왼편 계곡을 따라서 올라가면 저 앞에 다리가 나오죠. 백족산 약수고, 그 오른쪽으로는 운동시설이 있는 정자가 있고, 약수 좀 마시고 약수터에 있는 안내판 정상 굴바위 쪽으로 가는 길 팔백사십 미터 근거리의 약수터에서 경사 심하지 않은 육산길인데 지금 비가 오기 시작하네요. 한 삼십 도 되는 경사길. 삼십 도 이상 되는 경사길로 오르는 도중에 여기 쉼 의자가 있네. 왼편 능선으로 오르면 급경사는 끝날 것 같은데 능선에 올라오니까 성산 헬기장 갈림길이에요. 직진은 어성리 계곡 오백 미터. 여기도 쉴 의자가 있고 도중에 쉴 의자들이 사방에 있어요. 정상 올라가는 천등소리가 들리네. 정상 가까이 온 것 같은데 경사가 잠깐 멈췄다가 약한 경사길, 평탄한 길을 지나서 정상 이십오 미터 높으면 정상 앞. 여기는 헬기장이고 정상은 아직도 오십 미터 더 가야 되네. 사백오 미터의 백족산 정상에 왔어요. 태극기와 정자가 있고 앞에는 운동시설하고 실의자.
백족산에 왔는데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 그리고 주변이 안 보여요. 저 남쪽으로는 임호산과 임란 때 주민들이 성을 쌓아가지고 여덟 번 싸워서 여덟 번 이겼다는 팔승산이 있는데 얼마 안개 때문에 안 보여.
백승산이라고 안 쓰고 청리봉이라고 했어요.
장호원 제이씨 해놓은 이 정자에서는 비를 피하기 아주 조금. 이 정상 부근에 지네굴이 있다는 얘기도 들었는데, 그 지네하고 남이 장군이 탄생한 옛 전설이 여기에 있대요. 근데 그 지네굴을 찾지 못하겠네. 두 시 이십삼 분 사백오 미터 고독의 정상에서 출발해요. 정상에서 동쪽 오남 헬기장으로 갑니다. 삼백육십 미터 아주 울창한 송림길이요. 오남 헬기장으로 가는 길입니다. 삼백구십오 갈림길에 왔는데 오른쪽으로 저 위에 봉우리가 하나 있고, 갈림길에서 직진해서 왔더니 바로 이렇게 나지막한 롭 붙인 바위가 하나 나오고, 앞 능선엔 전망바위가 하나 나오고, 우측 측 남쪽으로 저 청미천 있는 쪽에 임도하고 능선이 하나 나오는데 저 위에 봉우리로 가는 길이 있었어요. 그 갈림길에서 여기 전망바위가 하나 나왔네요. 앞에 청미천이 보이고, 자, 이 전망바위 한번 올라가 봅니다. 그 전망바위에서 바라본 앞에 도로하고 저 오른쪽 남쪽으로는 청미천이 흐르는데 장원으로 가는 거죠. 자, 여기가 충청북도와 경기도 이천의 경계선이 되고, 여기 임도가 바위 바로 앞에는 무슨 공사가 한참 진행되고 있고, 그 전망바위에서 왼쪽으로 암릉길 같은 데 내려가는 길이 보이는데, 지금 섰던 그 전망바위에서 되돌아서 아까 갈림길까지 가가지고 저 앞에 봉으로 한번 가봐야 되겠어요. 두 시 삼십구 분 삼백팔십 갈림길까지 되돌아서 내려온 길을 돌아보는 겁니다. 두 시 사십 분 오남 헬기장에 왔어요. 여기가 삼백칠십오 미터. 여기서 우측으로 갈림길이 있네. 오남 헬기장에서 정상 가는 안내판. 오남 헬기장 다음에서 굴바위로 가는 안내판이 굴바위 오백 미터, 지점보 일 킬로미터. 앞봉인 지점보 있는 쪽으로 가는 길이고, 여기는 굴바위로 내려가는 길이요. 두 시 사십삼 분 삼백오십오, 꽤 내려가요. 두 시 사십오 분 삼백사십오, 여기가 발이 백 개 달렸던 그 지네가 살았다는 굴바위인가 봐.
옛날 이곳에서 삼백 미터 아래에 수십 명의 승려들이 수도를 하는 절이 있었답니다. 이유 없이 매일 수도승이 사라지자 모두 떠나고 오직 한 사람만이 남아서 모두 극락으로 간 것을 믿고 자신도 극락으로 갈 날이 얼마 안 남았다 생각해서 마을에 있는 친구를 찾아갔더니 베옷을 주더랍니다. 그 베옷을 입고 굴에 찾아왔더니 발이 백 개 달린 지네가 죽어있더라. 그 후 감곡에 있는 개미실에 남시집에 서광이 비쳐서 찾아갔더니 그 집에서 아기가 태어나고 자라서 그는 남이 장군이 되었다는 전설이 있는
그 굴바위에서 내려가는 길도 계속 경사가 있고 로프를 잡고 가네.
뒤돌아본 굴바위요. 주능선 서쪽 계곡으로 꽤 깊숙이 내려왔어요. 여기 오니까 다행히 비가 멎었고 왼쪽으로 뭐 바위하고 이제 경사가 끝났습니다. 거의. 여기 이제 숲길이요. 구절터로 가는 길인데 아주 숲이 장마 때라 그런지 길이 좋지 않네요. 두 시 오십칠, 이백오십오. 이 내려온 길이고 임도에 나왔어요. 임도에 나와서 우측으로 갑니다. 개울을 두 개째, 즉 계곡을 두 개째 지금 지나는 참인데, 예, 임도. 내려온 계곡을 돌아봅니다. 저 앞 봉우리, 그 왼편 계곡으로 내려왔는데 그 앞 봉우리 밑에 거기에 굴바위가 있었어. 세 시 삼 분 이백삼십이 호니까 임도 왼쪽으로 동원 리더스 아카데미가 있고 이곳은 연수생을 위한 공간입니다. 해서 왼쪽으로 내려가는 길이네. 근데 나는 임도로 가야 되겠죠, 그대로. 능선 좌측 계속 임도를 따라서 가고 있어요. 여기는 장마 때 생긴 폭포인지는 몰라도 저 위까지 계속 바위에서 흘러내려오는 걸로 봐서 물이 꽤 있네. 임도 따라가면 어성리로 가는 길이라고 해서 여기서 되돌아가야 되겠어요. 세 시 이십칠 분 백구십오 능선을 동편에 있는 걸 넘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치고 올라가겠습니다. 세 시 삼십이 이백십오니까 여기 집터 같기도 하고 저기가 능선 삼십 도 정도의 길 없는 육산 길을 치고 이 능선에 올라왔습니다. 세 시 오십구 삼백칠십까지 올라왔는데 이거 다시 백족산으로 올라가는 길이에요. 무량사 가는 길은 저 아래 아까 능선을 올라서 왼쪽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또 더 대로 내려갑니다. 네 시 팔 분 이백육십오인데 왼쪽으로 절터 팔백 미터, 정상 칠백 미터, 어성리 일 킬로미터, 어석계곡 영 점 오. 이거 헬기장인데 어석 헬기장에서 본 백족산이에요. 이 어석계로 가는 길은 사람들이 안 다녀가지고 길이 잘 트이질 않았네. 어석 헬기장에서 우측, 즉 동편으로 내려가는 길도 아주 저 사람이 다니지 않아서 거의 개척하다시피 합니다. 헬기장에서 삼십오 도 이상 되는 육산 희미한 경사길을 만들면서 여기 내려오니까 이 공터가 있고 무슨 공사장인데 지금 내려온 봉우리 그 헬기장 있는 데고 여기 무슨 공사장에 여기서부터 이제 내려가는 길이 있네.
이제 이 선각사 공사장에서부터는 도로가 있어서 따라서 마을로 내려갑니다.
백족산 선각사, 선각사 조감도인데 성현 축산 앞을 지나는데 어석 일 위, 일, 이.
일, 이.
예. 선각사 길로 되돌아오다가 복숭아밭 왼쪽 이 전봇대 있는데 이 다리를 건너서 저 오른쪽에 보는 게 선각사 그 터인데 개울을 건너서 다시 그쪽으로 되올라가는 거야. 여기 이천 년도 임도의 어성리에서 진암리 송산리로 가는 안내 표시가 있네.
선각사 앞 공사장까지 대올라와서 왼편 산 중턱길로 갑니다.
세 시 팔 분 이백십오 어성리 석현사 앞에서 남쪽으로 난 산기슭 능선을 따라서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왼쪽으로 갈림길이 있는데 다섯 시 십오 분 이백 임도 능선을 하나 넘어서 이천 임도 시점 왼쪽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 이것도 확실치가 않네. 가보죠. 이리 앞에 아파트가 있고 여기 막 운동장을 설치하는 것 같지? 송전 아파트 뒤에 왔는데 왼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이 송전 더전빌에서 우측으로 오고 임도 나온 데서 우측으로 저 복숭아밭 있는 데로 다섯 시 사십이 백이십오 길도 없는 데로 질러서 오다가 임도를 만나서 저 도로로 나갑니다. 여섯 시 오 분 백이십 진암 교차로 무량사 입구에 왔어요. 아, 엄청. 여섯 시 십일 분 백오십 미터의 무량사에 되돌아왔습니다. 고생 많이 했어요.
다섯 시간에 걸쳐 한 산행인데 길을 잃고 방황한 실패한 산행이 됐습니다.